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제주 서귀포시 남원읍 태흥리 토지 138평형 주택 타운하우스 경매 물건으로 제주지방법원 사건번호 2023 타경 3843번입니다. 감정가는 4억 1158만원이며 토지면적 138평형에 건물면적은 26평형입니다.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49% 가격인 3차 최저가는 2억 168만원에 입찰보증금은 2017만원, 3차 입찰은 2024년 7월 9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서귀포시 남원읍 태흥리 타운하우스 경매 물건은 서귀포 태흥리 포구 생활권으로 태흥초등학교 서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제주 타운하우스 경매로 진행 중인 서귀포시 남원읍 태흥리 주택은 토지 면적이 공유지분으로 137.8평형에 건물 면적은 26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3년 5월 기준으로 4억 1158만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49% 가격인 2억 168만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4년 7월 9일에 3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2017만원입니다. 또한 타운하우스처럼 토지만 공유 지분 매각 사건은 대법원 판례상 공유자 우선 매수권을 행사할 수 없으며 개인 재산권 행사에도 큰 문제가 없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 자연 녹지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6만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20%에 용적률은 80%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2017년 9월에 사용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2층 단독주택입니다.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의 부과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9년 12월 2일에 설정된 다원 인베스트 대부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2억 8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7억 9,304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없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4천만 원에 월세는 58만 원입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제주 서귀포시 타운하우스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제주 서귀포시 남원읍 태흥리 인근 타운하우스 및 단독주택의 매매 내역이 다수 확인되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하여 최근 거래 현황까지 추가 체크 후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서귀포시 남원읍 인근 전원 및 단독주택 매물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제주 2공항 진척 상황 및 제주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례를 살펴보면 제주 서귀포시 주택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57%, 매각률 30%에 경쟁률은 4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제주 서귀포시 주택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제주 서귀포시 남원읍 태흥리 토지 138평형 타운하우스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